너무 돼요. 조금. 고청이 누를 일이 없는데. 네.
근데 뭐가 눌지?
소주를 조금 넣을 거예요. 아니, 다 넣은 게 아니라 보고 넣을 거예요. 자, 이만큼만 넣을 거예요.
아, 시골의 맛이에요. 바로 요거야.
뭐라고요?
바로 요 맛이요. 아니, 찍는 분이 쑥스러워하시면 저는 어떻게 해요? 아, 어머니가 생각나요.
칼보리 1kg죠. 500g씩 드릴 거예요. 귀농 7년 차이고요. 귀농하기 전에 전통주에 푹 빠진 거예요.
예.
전통주 공부를 하다 보니까 너무 재미있어서 아, 그럼 빨리 귀농을 해야지. 우리가 제일 좋은 발효는, 우리 전통 발효는 단지에 넣고요. 요즘 유리 뚜껑 있잖아요. 그거 덮은 게 최고 좋아요. 고치는 법. 제가 이렇게 전통을 전통식품을 알고 있잖아요. 하는 법을. 그런데 이게 이제 내가 만약에 누구를 가르쳐 주지 않으면 점점 사라질 것 같아. 저는 보령에서 이렇게 정착하게 된 게 저 한동안 바다에 미쳤었어요. 바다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런데 산에 가서 나무를 뜯었어요. 더덕도 캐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저는 그 여기를 떠날 수가 없더라고요. 당분에서 더 좋은 당분. 아무리 꿀이 좋다고 해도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우리 집에 손님이 되게 많이 오잖아요. 엄청 많이 오는데 그럴 때 되게 뿌듯하죠. 아, 내가 좋은 자리를 잡았구나. 근데 청국장 띄워보시면. 안 익었어. 안 익었어. 잠깐만요. 술 잠깐만요. 잠깐만. 아, 누가 왔다는 거야 또. 네네.
막걸리 좀 사러 왔는데.
막걸리?
네.
아, 네, 몇 병이나? 5개. 5개. 알았어요. 잠깐만요. <laughs> 이제 올려서 이제 끓이면 돼요. 불이 세도 돼요. 이제 세도 돼요. 귀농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와라. 왜냐하면 내가 가서 얼마만큼 수입을 낼 건지, 어떤 집을 살 건지, 귀농해서 제가 이 정도 어느 정도 수입을 올리고 이렇게 편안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는 그만한 계획을 세우고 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지금 살 수 있는 거예요.
다음 중 보령의 구미가 아닌 것은 1번 키조개.
저는 제가 막 다 잡아본 거야. 복숭아.
하나만 줘봐, 정아 씨. 와! 저는 원래 술을 안 즐기는 사람이거든. 술 절대 안 먹거든요.
예.
근데 이 술은 집에 놓고 진짜 약주라는 말이 딱 이거. 바른 먹거리.
음,
네, 몸에 좋은 거.
음.
가족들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거.
나에게 보령은 행복의 놀이터다.